잘해주셔서 이렇게 이제 승객분들 보내주셨고요.
손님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비상용 장비와 비상구 이용 방법에 대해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좌석 벨트는 양쪽 고리를 끼워 몸에 맞게 조이고 풀 때는 뚜껑을 들어 당겨 주십시오. 비상 탈출 시에는 복도의 비상등을 따라 탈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 좌석 벨트는 양쪽 고리를 끼워 몸에 맞게 조이고 풀 때는 뚜껑을 들어 당겨 주십시오. 비상 탈출 시 이용 가능한 비상구는 앞에 2개, 뒤에 2개가 있습니다.
생수 준비되어 있습니다. 어떤 걸로 준비해 드릴까요? 어떤 것을 드시겠습니까? 탄산음료, 커피, 생수 준비되어 있습니다. 어떤 것으로 드시겠습니까?
물 준비되어 있습니다.
드리겠습니다.
맛있게 드십시오.
맛있게 드셨습니까? 네. 치워드리겠습니다.
여러분 저기 미션들이 이렇게 중간중간 나오거든요. 그래서 정말 승객에게 산소 마스크도 여러분이 씌워주시고, 그쵸? 항공기 문도 열어보시고, 비상 착수니까 슬라이드를 보트처럼 쓸 수가 있거든요.
이 학생은 인덕대학교 글로벌 항공서비스학과에서 주최한 승무원 직무 체험 프로그램을 성실히 참여하여 이에 따라 본 수료증을 수여합니다. 소명 정가영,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. 축하합니다. 떴다 떴다 항공과. 네, 수고하셨습니다.